천백십오 년 만주에서 여진족이 금나라를 건국하자 고려는 큰 외교적 갈림길에 놓였습니다. 당시 고려는 북방 강국이던 거란과도 긴장 관계였기에 새로 등장한 금에 대해 어떻게 외교를 펼칠지 신중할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고려는 형제국 외교를 선언합니다. 금과의 외교 문서에 형제처럼 지내자, 즉 형제지국이라는 표현을 담아 보낸 것이죠. 이건 단순한 수사가 아니었습니다. 고려는 금나라를 중국처럼 섬기지도 거란처럼 적대하지도 않고 대등한 존재로 인정한 것입니다. 왜 이렇게 했을까요? 첫째, 고려는 금을 새로운 북방 강자로 인정하면서도 자존심을 지키려 했습니다. 조공은 하되 형제라 칭함으로써 실리와 명분을 동시에 취한 것입니다. 둘째, 고려는 이 방식으로 거란과 송 사이에서 중립 외교를 펼쳤던 전통을 잇고자 했습니다. 금이 강성해질 것을 예견하고 미리 우호관계를 맺으려는 선제 조치였던 셈입니다. 셋째, 형제 외교는 고려의 자주 외교 노선을 보여주는 대표 사례입니다. 단순한 조공국이 아니라 문화와 정통을 지닌 동등한 문명국으로서 대접받고자 했던 것이죠. 실제로 이후 금은 고려를 침략하지 않았고 몽골의 등장 전까지 상대적 평화가 유지됩니다. 이처럼 형제국 외교는 고려의 생존 전략이자 자주 외교의 상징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